이천십팔 농촌 재능 나눔 캠프. 뜨거운 사 일간의 여정. 그 시작을 알린 곳은 장성군 문화예술회관입니다. 전국 방방곡곡 대한민국 청춘들이 총집합한 이곳에서 참여자들의 높은 관심 속에 농촌 재능나눔 봉사단 위촉식이 개최됐는데요. 흥겨운 목소리와 화려한 퍼포먼스가 이어지는 개막 공연을 즐기는 학생들. 그런가 하면 봉사단원으로 정식 위촉되는 과정을 통해 마음속의 사명감과 진정한 봉사정신을 다시 한번 그려봅니다. 이날 학생들을 격려하고자 많은 관계자들이 참여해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이천십팔 농촌 재능 나눔 캠프 현장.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할머니, 저희 왔습니다.
할머니, 저희가 뭐 도와드릴까요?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소리죠? 어디론가 바쁜 걸음을 옮기고 있는 학생들.
지금 어디 가는 길이세요?
저희 지금 벽화 그리래요.
벽화요?
네.
저희 딸기 따러 가요.
딸기?
예.
아니, 도대체 어디 가는 길이세요?
네, 저희 농촌 재능봉사 나눔하러 왔습니다.
사 일 동안 이곳에서는 다양한 봉사활동이 펼쳐집니다. 이미용 봉사와 네일아트를 시작으로 어르신들 건강 증진을 위한 물리치료 등 각종 의료활동, 노후화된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집고쳐주기, 소중한 순간을 선물하는 리마인드 웨딩과 장수 촬영 사진은 물론 마을 벽화 그리기까지 다양한 재능 나눔이 펼쳐질 예정인데요. 힘들기도 할 텐데 어떻게 참여하게 된 거예요?
처음에 학교에서 이제 이런 기회가 있다, 이런 봉사를 하러 와, 가자 이렇게 선배들이 권유를 하셨는데 처음에는 아, 사박? 그건 좀 에반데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 생각을 해보니까 다른 학교도 만나고 그게 봉사도 하고 나...
보통 방학 때 대학생들 알바를 하거나 뭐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하거나 놀기도 하는데 이번 기회에는 좀 봉사활동과 저의 재능을 나누기 위해서
이번 방학은 좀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가지고 우선 시작을 봉사로 시작했어요.
어, 누군가를 위해서 제가 희생할 수 있다는 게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정말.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고 누군가가 나 때문에 행복하다면 그것만으로 충, 충분한 것 같아요.
네, 훌륭한 생각이죠. 농촌 재능 나눔 대망의 첫째 날, 필암리 구성마을에 반가운 손님들이 방문했다는데요. 대체 무슨 일로 이토록 많은 이들이 모여 열띤 토론을 하고 있나 했더니 바로 집고쳐주기 재능 나눔 현장이었습니다. 대대적인 보수공사에 들어갈 이 집엔 할아버지가 삼 년 전 돌아가시고 할머니가 홀로 거주 중이었는데요. 세월을 따라 군데군데 낡고 망가져 안전을 위해서라도 수리공사가 시급해 보입니다.
할머니 사신 지 얼마나 됐어요?
여가 한 육십 년 된가 모르겠네 나. 나 잊어버려서 사람이 살다 보니. 아이고, 사는 것이 평생 그러고 살지. 이제 죽을랄까 그냥 뭐 와라 쓴 게 그런다고. 사는 것은 어쨌다고 말 다 못해요. 죽어 사람 사는 것이 다 그러고 산 것이지.
그동안 수많은 불편함을 감수해왔지만 그중에서도 가장 힘든 것은 화장실이었는데요.
어, 불편해.
힘드셨겠어.
아, 힘이 더 들려야지. 그 힘든 일은 더 고된데 이런 것이 힘든다고 어찌고 살게.
재래식 화장실을 허물고 거동이 불편한 할머니를 위해 실내에 수세식 화장실을 새로 지을 계획입니다.
어, 저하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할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화장실이 없어서 굉장히 고생하셨대요. 그러면서 할머니 말씀이 아, 나도 이제 할아버지 돌아가실 때쯤 돼서 이렇게 화장실 필요한 나이가 됐는데 화장실을 만들게 돼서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과연 할머니의 집은 어떤 모습으로 변신할까요? 설계부터 운반까지 역할을 분배하고 그 역할에 따라 공사에 착수합니다. 날씨가 참 덥죠. 힘드시겠다. 그나저나 요즘 농촌의 고령화가 심해진다는데 걱정이네요.
예, 뭐 장성도 이제 뭐 하여튼 어, 지역의 그런 그 고령화된 그런 사회에 대한 여러 가지 대책도 많이 세우고 또 어려우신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래도 좀 생활하기 편하게 하는.
이 할머니 집을 수리하기 위해서 건축학과 마흔다섯 명의 학생들이 방학을 반납하고 매달린 지 이미 육 일이 지났습니다. 참 기특하죠.
자기의 재능들을 나눈다는 그 마음이 얼마나 이뻐요. 우리가 그 마음 잘 담아서 우리 농촌을 발전시키고 농업이 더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저희들도 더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농촌의 발전은 물론 단원들 역시 한 뼘 더 성장할 계기가 될 텐데요. 매년 농촌재능 나눔에 대한 관심과 참여도가 높아지는 추세라네요.
아, 지금 우리 농촌재능 나눔 활동에 대한 대국민 인지도가 뭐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한 십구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금 한 오십칠 퍼센트까지 많이 올라왔어요. 그렇지만 아직도 우리 대다수 국민들께서 이 사업, 이 활동을 잘 모르고 계시는 측면이 있어서 이런 사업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또 각각 국민들의 재능들이 우리 농촌 사회, 농촌 지역에 좀 활발하게 이렇게 에, 활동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농촌 재능 나눔 둘째 날, 이 소리는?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학생 청년들이 재능 나눔을 하기 위해 마을을 방문하였습니다.
낯익은 이장님의 목소리 모두 귀를 기울입니다.
반갑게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주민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학생 청년들이 재능 나눔을 하기 위해 마을을 방문하였습니다.
농촌 재능 나눔 캠핑장. 어르신들의 발걸음이 하나둘 모입니다. 특히나 어머님들의 꽃단장을 도울 이미용 봉사 현장은 언제나 인기 만발.
어머님들은 뭐 하실 거예요, 오늘? 다 같이 염색하고 파마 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오늘 안에 염색하고 파마 하기에는 뭐 하는 거예요?
아니, 파마 한 다음에 염색해야죠.
하루 만에?
어, 그냥 그 자리에. 염색 아니 파마 다.
우리 이거 기...
저 파마하고 염색 안 해줘?
그러면 파마 먼저 해야 돼.
자주 없는 절호의 기회, 무엇 하나 포기할 수 없는데요.
두 달에 한 번씩 가요. 염색하고 한 삼만 원 줘.
아, 삼만 원.
머리, 머리하고 염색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멀리서 온 보람이 있답니다.
저희 전공이에요.
아, 그게 무슨 과예요?
저희 미용예술학과요.
학교 안팎에서 갈고 닦은 미용 실력, 오늘 원 없이 발휘하는 학생들입니다. 오랜 고민 끝에 고대하던 마무리 단계.
말아놓고 또 옆으로 마르고 말아놓고.
펌 다 말고?
근데 할머니 참 고와 보이시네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겁나게 먹었어.
겁나게 얼마예요?
구십이.
더 젊게 보이세요.
머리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고마워. <laughs> 보다 이쁜 사람들이 와갖고.
이쁘게 그리고 오래가게 어르신 주문에 딱 맞게 제대로 된 파마가 나와야 할 텐데 세심한 손놀림으로 머리카락을 헹궈주면
잘 나오신 것 같은데요.
거울 한번 이따가 볼까요?
잘 나온 거예요?
그럼요, 잘 나왔죠. <laughs>
어머님, 표정이 달라졌어요. 정말 달라 보이죠? 음, 염색까지 하셨네. 누가 구십 대 할머니라 하겠어요.
어, 시골 어르신들이라 어, 나오기도 힘드시고 가격도 부담되실 텐데 저희가 이렇게 직접 찾아와가지고 무료로 봉사로, 봉사도 해드리고 해가지고.
요번이 처음으로 교수님 추천으로 하게 됐는데 꾸준히 와야 될 것 같아요.
머리부터 손끝까지 오늘 풀코스로 모십니다. 또 다른 인기 코스는 바로 네일 아트인데요.
나의 손톱 부끄러운 게 안 올라겠는데. <laughs>
바쁘고 고된 농사일로 언제나 뒷전이었던 손톱을 예쁘게 단장하는 어르신. 음, 이쁘다.
너무 이쁘네.
빨갛게 물든 고운 자태에 저절로 웃음꽃이 피는데요.
밥도 안 해요.
반짝반짝 기분 좋아지는 펄까지 더해주고 순식간에 말려주면 손톱 단장도 완성.
네, 너무 고마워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음, 나도 하고 싶은데요.
응, 떴어.
하나, 둘, 셋. 예쁘게. 어머니, 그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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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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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좀만 더, 여기 좀만 더. 어머니 찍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야?
아들부터 손주까지 단장한 손톱 자랑할 인증 사진은 필수.
됐습니다. 어머니 한번 자랑, 자랑하시는 거?
아니, 아니. 여기 저기다. 나오고 동, 저기다, 동시다.
어머니 예뻐요?
네, 너무 예쁩니다. 얼굴.
이번에 방문할 곳은 물리치료 재능 캠프. 이곳저곳 쑤시고 아리기 일쑤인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준비된 자리인데요. 물리치료를 전공하는 학생들, 어르신들이 몰려듭니다.
저 좀 많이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허리랑 다른 데는 괜찮으세요?
친절하고 꼼꼼한 학생들의 치료에 언제나 만석행진.
사, 오 번인데, 사, 오 번.
사, 오 번. 수술 받으셨어요, 혹시?
아니, 안 받았는데.
네, 그, 이거 받으시고, 저기 옆방 가면은 테이핑도 해준대요.
불편하신 어르신들이 참 많네요.
무릎이요, 무릎도 수술 다 하고요. 응, 아주 전국이 다 아프단 게 걸음도 잘.
여기는 어떤 수술 하셨어요?
인공수술 밑에 이렇게. 응.
아픈 다리로 어려운 걸음 하신 걸 알기에 손끝까지 마음과 정성을 더하는 학생들.
혼자 살아요.
혼자?
예. 저 아플 때가 제일 힘들죠. 혼자 살아요.
학생들의 손길이 약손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죠. 저는 이런, 이런 일이 자주 있으면 더 좋겠어요. <laughs>
단순한 치료를 넘어 마음을 주고받는 어르신들과 학생들, 그 따뜻한 마음을 받아 항상 건강하세요. 어르신들의 방문이 이어지는 이곳, 사진 촬영 현장입니다.
사진 찍으러 오셨어요? 네. 우선 짐, 짐 여기 앞쪽에다 놓으시면 되고요.
어머니 정면 보실게요. 하나, 둘, 셋.
좀 더 웃으시면
어르신들의 만수무강 장수를 기원하며 사진을 찍어드리고 있었습니다. 사진 촬영에 이어 소중한 순간을 선물하는 또 다른 이벤트 현장. 바로 리마인드 웨딩입니다. 오늘만큼은 오십 년 전 신혼의 기분으로 돌아가 설레는 마음까지 사진으로 남기는데요.
오늘 그냥 뭐 발도 해주고 뭐 뭐 귀 뭐 전부 그 청결한 것은 다 해주셨잖아요. 오늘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
네, 네일 아트 하셨는데?
네, <laughs> 우리 며느리한테 내가 핸드폰으로 전송해 주려고 사진도 찍어놨어요.
염색을 염색했어요.
아, 염색하셨어요?
예쁘게 잘 나왔죠.
어.
아, 잘했어.
오, 잘 나왔어요.
내일 와.
어.
<laughs> 고맙습니다.
아, 이름.
정말 더운데 고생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발걸음, 이게 보람이죠? 다양한 재능 기부로 알차게 지내다 보니 어느새 세 번째 날이 찾아왔습니다. 예쁜 그림으로 마을에 활력을 불어넣을 벽화 그리기가 한창인데요. 어느덧 제 모양을 갖춰가는 그림들. 혹여나 삐져나갈까 집중 또 집중, 정성으로 색이 채워지고 그림이 완성되는데요. 벽화 작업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지만 끈기와 성실함이 필수입니다.
농어촌 공사에서 하는 그 대학생 재능 캠프에서 벽화 그리기에 지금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나온 학생들 그러면 어떤 학생들인가요?
어, 일반 뭐 이제 미술을 전공하는 학생들도 있고 그런데 일반 대학생들입니다. 정말 그 재능을 하고 재능 봉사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방학 동안에 그 자기 시간을 쪼개서 함께 동참한 아주 훌륭한 젊은 학생들입니다.
애쓰는 봉사단원들을 지켜보던 마을 어르신이 현장을 찾았는데요.
동네가 헌이요.
동네가 환해졌어요?
마, 응, 마을이 헌이요.
어,
받고, 받고 좋아.
아이고, 매 나는 쬐깐해서 다 다녀. 고생했습니다. 어, 우리 손주들 같은 사람들 고생했어. 우리 손주들도 이렇게 큰 놈 있어. 음, 대학교 졸업하고.
낙후된 곳이라 그 손길이 안 나니까 그런 그런 손길 안 나는 데를 이 대학생들이 와서 해준다는 게 너무 감사하죠. 이제 앞으로 이 젊은 사람들하고 이 노인층들하고 이렇게 소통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환해진 마을만큼이나 깜짝 변신을 하고 있는 곳이 있죠. 수리공사가 이루어지는 송용순 할머니의 댁입니다. 과연 얼마나 진전됐을지.
지금 할머니가 다니기 불편하니까 돌, 어, 돌을 깔아주고 있어요.
거동이 불편한 할머니를 위해 돌길도 깔았습니다. 하나라도 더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학생들 잠시 쉴 틈조차 없다는데요.
할머니 여기, 여기 다니셔도 돼요.
예.
일로 다니셔도 돼요. 여기, 여기 다니셔도 돼요.
보고 와?
네. 밟으셔도 돼요. 여기.
아이고.
다행히 할머니도 퍽 마음에 드시는 모양입니다. 살다 보니 이런 날 있죠, 할머니? 보수를 넘어 신축에 들어갔던 대공사. 바로 할머니의 골칫거리 화장실이 오, 이렇게나 달라졌습니다.
네, 따로 화장실을 갔다가 이제 저희가 기초를 올리고 가벽을 세워가지고 이제 변기 앉혀드릴 자리를 갖다가 잡아서 지금 타일 깔고 있습니다. 아, 네. 여름방학인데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봉사활동하는 것도 진짜 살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했기에.
우리가 지었어.
아, 지었어요? 어, 몇 년 된 거예요, 그러면은?
육십칠 년인가.
어우, 그럼 육십칠 년이면은 한 오십 년이 넘었네요.
육십 년 전 직접 지은 집, 반평생이 훌쩍 넘게 살아온 보금자리입니다. 곳곳에 가족의 역사가 고스란히 남아있는데요. 소중한 장소에서 더욱 안락하게 지내길 바라는 봉사단의 마음이 잘 이루어질까요? 하지만 때때로 예기치 않은 사건도 속출하곤 합니다. 뭔가 문제가 생긴 모양인데요.
변기를 갖다가 앉히려고 이렇게 관을 갖다 빼놨는데 이제 관 자체가 이제 변기 사이즈랑 이제 안 맞아서 이제 변기 물 올리는 것을 생각 안 해가지고 지금 벽이랑 지금 맞닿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걸 못 올리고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돌릴 수 있도록 flexible하게 움직이거든. 철물점에 양변경 편심 플랜지 있느냐 물어봐서 빨리 하나 사와.
네. 나, 나 지금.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을 땐 지도교수의 조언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서 또 배우는 거죠.
저희가 물론 아직 배운 학생 입장이고 전문가처럼 막 엄청 대단하게 해드릴 수는 없지만 조금이라도 저희가 희생해서 이런 분들 웃고 지내는 모습 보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선풍기도 못 들고 어찌해요?
아이, 괜찮아.
고생하는 모습에 할머니가 안쓰러운 모양이네요.
어머니, 학생들이 이렇게 해주는 거 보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귀여운 손자들이다. 괜히 해서 미안해요. 고맙소. 고마워. 우리 손자도 그거 된다고 그러고서. 예, 감사합니다.
어느새 말하지 않아도 손발이 척척 맞는 단원들. 합동에 노력한 만큼 매일 더 달라지는 결과물에 마음엔 뿌듯함이 자리하는데요. 자신이 가진 재능의 가치를 경험으로 한 번 더 확인하고 배우는 학생들입니다. 그날 밤 각자의 자리에서 일하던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잠시 막중한 책임감과 쌓였던 고단함을 뒤로하고 신나게 축제를 즐기는데요. 값진 노력이 있었기에 더욱 즐거운 이 순간. 감동부터 웃음까지 그야말로 전부 있는 재능 나눔 캠프입니다. 아쉬움 가득한 캠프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어디에서도 보고 느낄 수 없는 농촌 고유의 역사와 가치를 배우는 귀중한 시간. 학생들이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을 소중한 가치를 배웁니다. 학생들이 사 일 동안 갖고 왔던 마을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알록달록 고운 벽화들의 향연에 한층 밝아진 동네. 삽시간에 달라진 마을의 모습에 시선을 빼앗긴 주민들. 벽화에 담긴 이야기도 흥미롭기만 한데요.
매운탕 끓이는 거예요? 저기서 고기 잡아가지고 매운탕 끓이는 거예요, 이게.
그러고만 그러고만 그래. 어.
응.
여기선 지금 내가에 내가에서 지금 고기를 잡고
응.
네.
여기선 잡은 걸로 매운탕을 끓이고, 끓이고.
매운탕 끓이는 거예요.
어, 끓이고. 어.
예, 예전에는 새카매가지고 저 도상 사나웠어요. 동네가 어두웠고 그냥 이렇게 해놓으니까 환하고 좋구만.
아, 이제 이렇게 화사하니 깨끗하게 칠해 칠해놓고 여기다 그림을 그려놨으니까 더 보기도 좋고 아름답고 다르지요. 좋아요. 짱이에요.
벽화 그리기 대성공이네요. 그렇다면 할머니 댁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마지막 사 일차에도 여전히 내부 공사가 한창인 할머니 댁. 어느 정도 진행된 건지 궁금하기만 한데 숨 돌릴 틈조차 없어 보이는 단원들의 모습에 덩달아 분주해지는데요.
어, 화장실이랑 계단이랑 장판 그 정도. 싱크대까지.
화장실뿐만 아니라 대대적인 변화를 거친 할머니의 집.
지금 오늘 어제까지 타일 공사가 끝나가지고 오늘 이제 변기 세면대 전기 작업하고 있어요.
언제 다 하나 했지만 많은 손길을 거쳐 하나하나 완성되어 갑니다.
저희가 조금 힘들더라도 농촌에 계시는 어르신들 도와드리면서 좀 기뻐하시는 모습 보면은 보람차고 뿌듯합니다.
넘지 못할 큰 산처럼 보였던 화장실 공사 역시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더운 여름에 정말 고생하네요. 빨리 할머니께 보여드리고픈 마음에 더 빨리, 더 빨리 손을 재촉하는 단원들.
화장실 다 됐어요. 화장실.
화장실?
네, 다 됐다고요. 화장실.
다, 다 수고했어.
가서 한번 보실까요?
어?
가서 한번 보세요, 어머니.
아니, 시간.
어떻게 됐나? 청소도 했대요, 청소도.
아이고.
공사 과정이야 쭉 지켜봤지만 막상 완공됐다고 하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깔끔하게 완공된 모습을 두 눈으로 확인하고 작동이 잘 되는지도 하나하나 확인해보는 할머니. 다행히 공사가 잘 끝났습니다. 과거 보고도 믿기 힘들었던 재래식 화장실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위생적이고 쾌적한 할머니만의 화장실인데요. 그야말로 대성공!
마흔다섯 명의 학생들이 십 일 넘게 매달렸던 대공사가 마무리됐네요.
드디어 좀 마무리가 됐나 봐요?
네, 이제 마무리 다 됐고 그 마무리 이제 청소하는 작업만 좀 남았습니다.
벌써 벌써 한 십일 일? 십, 십일째? 십일째인데 그동안 많이 고생하고 막 힘들었는데 조원들끼리 모두 힘을 합쳐서 다 끝내놓으니까 그것도 이제 기분도 좋고 할머니도 좋아하시니까 그것도 보기 좋습니다.
아, 우리 손자 같은 그지가 다 와서 너마들 귀여운 손자들 일단 퍽 벌리고 부모들은 얼마나 와야 착하게 착해갖고 다 잘.
가자, 바로 바로.
할머니, 화장실 잘 쓰세요.
어느새 이렇게 정이 들었는지 아쉽기만 한데요.
끝나고 가?
네. 오늘 마지막이에요.
이거 하고 앞으로 훌륭한 사람들 다 나오는데 이 앞으로 이 세상이 다 될 거다. 우리 선생님 잘 듣고. 아이고.
할머니의 함박웃음, 모두의 보람으로 다가오는 순간이네요. 할머니, 정말 살다 보니 이런 일도 있죠? 할머니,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사 일간의 대장정을 끝내는 해단식이 시작됐습니다. 알차게 보낸 기간 동안 농촌의 인심만큼이나 넉넉하게 많은 것을 느꼈을 학생들. 일상에서는 생각하지 못한 농촌의 가치와 어르신들의 행복을 소원하며 예쁜 마음까지 자리 잡았는데요. 나눔을 위해 찾은 농촌이지만 도리어 받은 것 또한 많았던 캠프 현장. 마무리를 앞두고 학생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또래들과 친구들과 같이 노는 것도 정말 즐거운 일이지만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님들에게 나눔을 주는 일이 더 의미 있는 일인 것 같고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어, 되게 우리 손녀, 손자 같다고 이러면서 고맙다고, 네, 내년에도 또 오라고, 아, 내년에 반드시 오겠다고 기다리시라고 했어요.
아무리 도와드려도 일이 너무 많아요. 일을 더 도와드리고 싶었고 오늘도 어제도 그저께도 계속 더 도와드리고 싶었는데 일정이 벌써 끝나버렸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같이 한 친구들도 내년에 다시 하겠냐 물어봤는데 어제도 물어봤거든요. 다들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너무 가슴 벅차고 너무 좋은 일이라고. 내년에도 그 다음에도 계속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미리 쓰는 농촌 재능 나눔 캠프.
재능 나눔을 하기 위해 마을을 방문하였습니다.
할머니, 저희 재능 나눔하러 왔어요.
할머니 일 도와드렸습니다.
사일간의 경험이 낳은 애정과 관심의 씨앗은 일상으로 돌아가 네 번의 계절을 거치면서 무럭무럭 자라날 것입니다. 재능의 크기보다 중요한 나눔의 의지는 농촌의 새로운 활력의 바람을 불어넣어 줄 텐데요. 올해처럼 햇볕만큼 뜨거운 단원들의 열정과 사일간의 노력, 그 이상의 가치가 이어지길. 그렇게 매년 더 많은 교류와 나눔을 통해 농촌의 큰 변화가 일어나길 바랍니다.